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농구 토토 승오패 십삼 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매 마감일시는 이월 십사일 수요일 공구 시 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서부터 들어가서 보면은, 자, 이월 금액이 있고요. 이월 금액 삼억 천칠백사십일만 팔천 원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일 번 경기 보면은 일 번 경기는 브루클린, 브루클린과 보스턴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뭐 인정하고 들어가는 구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스턴이 한 수 위 능력이라고 보시면은, 어, 되지요. 브루클린의, 브루클린의 공수 밸런스 좀 무너져 있는 상태. 에, 브루클린은 뭐 이 순위 계속, 어, 이제 끝까지 간다라고 보시면은 될 강팀, 에, 강력한 우승 후보 보스턴이 되겠고, 그다음에 이 번 경기 올랜도, 어, 그다음에 오클라호마 썬더의 경기입니다. 올랜도가 다크호스입니다. 지금 현재 스쿼드가 다 회복이 된, 예, 그러한 상태. 즉 올랜도는 부상자들이 다 돌아와서 이제 최적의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는 상태. 여기 홈코트의 이점까지, 에, 덧붙여서 고려해 준다라고 하면 이변 노림의 여지 충분히 있다. 에, 오클라호마 만만치 않은 상대이죠. 팀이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까지 같이 커버를 치고 들어가면서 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삼 번 경기는 밀워키이고 마이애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밀워키가 이제 시즌 중반에 감독을 교체를 했죠. 어, 리버스 감독, 닥 리버스 감독을 로, 어, 새롭게 사령탑을 교체한 이제 밀워키입니다. 마이애미는 그러니까 그런데 사령탑 교체를 했는데 큰 재미를 보지는 못하고 있어요. 시작 자체는 그렇게 좋지는 못한데 뭐 부상자도 있고 뭐 이래저래, 어, 에, 좀 이제 선수단을 좀 파악도 해야 되고, 어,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봐주고, 어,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질 것인가 그렇지 못할 것인가라고 봤을 때는 나아지면 나아졌지. 원래 이거 감독 리버스 감독이 아니라도 밀워키는 계속 강한 팀으로 남을 팀이잖아요. 좀 더 효과는 볼 수 있을 것이다. 시간이 갈수록 이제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보여줬지 덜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가고, 마이애미는 로지어를 영입을 해서 이제 그, 이제 승부수가 좀 먹히려고 하는 순간 로지어가 지금 부상을 당한 상태, 버틀러도 지금 다시 아이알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이제 좀 부상 악재에, 에, 지금 부상에 다시 이제 발목이 잡히고 있는 마이애미 좀 될만 하니까 이제 또 그렇습니다. 밀워키 쪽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고요.
미들턴은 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야니스도 그렇고 좀 몸 상태가 안 좋았던 선수들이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쪽은 다시 나머지 선수들은 온전하게 돌릴 수 있는 상태. 자, 사 번 경기는 피닉스이고 새크라멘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피닉스, 예, 자, 피닉스 선즈 쪽으로 이렇게 가고, 그리고 이게 새크라멘토가 그렇게 호락호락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계속 접전 구도를 끌고 갈 수 있는 새크라멘토, 여기까지는 인정을 하고 어, 갑니다. 둘 다 매력이 있는 팀들이지요. 여기는 라인업 자체가 워낙 화려하고 어, 딱 그 베스트 라인업이 부상 없이 쭉 간다라 그러면 여기는 우승 후보입니다. 새크라멘토는 뭐 조직력, 체력, 뭐 이런 스피드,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팀이고, 이제 홈과 어웨이의 유불리를 좀 따지고 들어가면서 피닉스 쪽으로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두고 보는데, 그러면서 여기까지 오까지 피닉, 저 새크라멘토의 선전 가능성은 여기까지 열어두고 볼 수 있다. 이 정도 선에서 보고요. 다음에 오 번 경기는 포틀랜드, 미네소타입니다. 예, 여기는 미네소타가 한 수위. 경기당 평균 실점 부동의 일 위, 예, 미네소타입니다. 역시 이제 미네소타의 농구는 디펜스 농구. 음, 디펜스 농구는 에, 기복이 없다. 아, 공격은 기복이 있지만 수비에는 기복이 없다. 자, 미네소타. 그다음에 육 번 경기, 이, 이제 케이비엘 경기입니다. 케이티 소닉붐 수원이고 울산 모비스 경기, 울산의 경기. 에, 전 박, 일단 박빙 구도로 봅니다. 박빙 구도로 이렇게 일단 보고 시작을 하고, 그리고 높이에 있어서 이쪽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예, 워낙 막강한, 막강, 토종 최고, 어, 센터, 그 다음에 최고 용병 이렇게 갖추고 있는, 예, 하윤기와 베스를 얘기하는, 예, 이렇게 갖추고 있는 이 수원이기 때문에, 예, 그쪽에서의 골밑 장악 능력과, 아, 이 페인트 존에서의 그 득점력은 아무래도 이제 수원 쪽이 더 낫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울산 여기를 지우고 이렇게 투 마킹으로 정리를 해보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칠 번 경기는, 어, 고양, 어, 고양과 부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부산이 에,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제 존슨이 좀 각성을 했지요. 어, 다시, 다시 이제, 에, 팀에게도 감독에게도 뭐 사과도 하고, 어, 그리고 어, 더, 어, 한 걸음 더 뛰는 이런 코트에서 결과로 보여주는 것도, 어, 지금 예, 경기력 예, 그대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도 이것도, 이것도 고무적인 일이고, 아무튼 한번 홍역을 앓았다가 아, 이제 다시 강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한번 아픈 다음에 다시 이제 회복돼서 강해지면은 이제 그게 진짜 강해지는 것이다. 여기는 저는 부산 사이드에서 슈팅이 약간 좀 기복이 있는 것이 단점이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도 이제 베스트로 돌아가면은 이만한 팀 없지요. 예, 지금 최준용이 뭐 부상이기는 하지만은 나머지 전력들은 다 제대로 돌아갈 수 있는 뭐 중이고요. 송교창 뭐 괜찮고, 존슨, 아까 말한 존슨도 그렇고, 예, 허웅 쪽에서 조금만 이제 슈팅이 기복 없이 이제 들어가 줄 수 있으면은 좀 쉽게 풀릴 수도 있는, 예, 부산 쪽의 승부 이렇게 한 방으로 정리를 하고 가고, 네, 여기까지가 칠 번 경기까지. 자, 전반전 경기 봤고요. 이제 하프타임. 자, 이제 후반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타임. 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자, 여기는 트리플, 여기가 제일 마지막, 여기서부터, 네, 여기서부터. 네, 멤버십 K등급 어, 매치토토 사십이 점 오 배, 사십이 점 오 배 적중에 성공한 내용 있고요. 예, 부산이 예, 다시 이제, 어, pace up 중에 있습니다. 다시 반등 추세에 들어가 있는, 그래서 부산에 대한 노림은 계속 유효하다라고 보고, 다음에 여기는 에, 이제 중저배당향 프로토 승부식, 예, 적중에 성공했던 축구 조합, 아, 있었고, 음, 여기는 스페셜 토토 트리플 적중입니다. 멤버십 A등급 이백삼십일 점 영 배, 이백삼십일 점 영 배 트리플, 스페셜 트리플 적중이 있었고, 요, 요 바닥에서 스페셜 토토 트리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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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닥에서는 뭐 이 정도, 어, 수백 배 배당은 뭐 일반적인 배당이죠. 예, 아무튼 오랜만에 트리플 적중 맛을 봤고요. 그리고 중저배당향 적중 농구 배구 조합, 그 다음에 농구 조합으로, 어, 식스폴드, 어, 고배당 조합으로 한번 실시, 어, 진행해 봤고, 그중에서 아쉽게 한 개 경기 이빨이 나가면서 나머지 경기는 다 적중. 자, 중저배당향 세 개 묶음, 어, 쓰리폴드 묶음으로 적중된 거 있었고, 자, 여기도 중저배당, 어, 후순위 적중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더블 적중, 스페셜 더블 적중입니다. 요 정도 배당 가지고서는 뭐 성에 차지도 않죠, 스페셜 쪽에서는. 자, 아무튼 뭐 적중 나온 건 나온 거니까, 어, 해드리고 소개해드리고, 예, 여기 축구 조합에서 두 개의 경기 중저배당향 묶음 적중, 어, 여기도 중저배당향 적중으로, 그 다음에 매치토토에서 칠십일 점 일 배, 예, 멤버십 K등급 매치토토 칠십일 점 일 배 적중, 어, 그리고 five-fold 묶어서 들어가면서 네 개 경기 적중, 한, 아쉽게 한 개 경기 미스가 났습니다. 중저 배당량 적중으로 만족하고 넘어왔고, 축구 조합에서 어, 이렇게 좀 아쉽게 한 개 경기씩 좀 미스가 나면서 어, 이제 올킬 적중에서 어, 한 끗 모자란 좀 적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뭐 중저배당량 적중에서는 또 결과가 있었고, 여기 예, 스페셜 토토 어, 더블 어, 적중 칠십사 점 삼 배 예, 적중이 있었습니다. 네, 이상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제 후반전 팔 번 경기서부터 다시 또 이어나갑니다. 팔 번 경기는 올랜도이고요. 올랜도랑 닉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두 팀의 흐름이 분위기가 완전 정반대입니다. 부상자가 많았던 올랜도가 부상자가 다 돌아오면서 진용이 다시 재구축되고 있는 중, 뉴욕은 잘 나가다가 부상자들이 발생을 하면서 최근에 휘청거리고 있는 중, 뭐 이렇습니다. 랜들, 뭐 아누노비 이런 주요 선수들 지금 닉스에서는 어, 부상 공백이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올랜도 쪽으로 한번 이렇게 한 방으로 한번 정리를 해 나가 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필라델피아랑 마이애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마이애미 경기 한번 있었는데, 마이애미가 다시 이제 부상, 로지오 버틀러를 비롯한 부상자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부상에 지금 발목이 잡혀 있는 중이지요. 필라델피아가 위에서부터 쭉쭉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데, 역시 그 주요 원인 중에 하나는 엠비드의 부상 아웃입니다. 어, 엠비드가 없는 필라델피아는 안고 없는 찐빵이지요. 자, 여기가 그런데 두 팀 모두 다 일 승 일 승이 지금, 지금 팀 상황은 좋지 못한데, 에, 지금 일 승 일 승이 지금 급한 그런 상태, 승부 우지는 굉장히 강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여기에다가 여기까지 포함을 해서 오까지 포함을 해서 여기다가 저는 올커버 찬스를 일단 쓰고 간다 라고, 두 팀 모두 다 부상 때문에 지금 발목이 잡혀 있는 건 똑같고 승부 우지는 둘 다 세고, 자, 그러면서 여기 이변의 여지까지 보고 가고, 다음 십 번 경기는 클리블랜드 그리고 시카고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여기는 클리블랜드 쪽으로 인정하고 들어가도록 하겠고, 아, 이 클리블랜드가 생각보다, 아, 생각한 것보다 아무튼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예, 굉장히 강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클리블랜드이고요. 네, 여기 조화가 공격의 조화, 뭐, 그 공수의 밸런스도 좋고 내 외곽의 밸런스도 좋고 높낮이의 밸런스도 좋고 선수들의 돌아가면서 터져주는 그런 득점 분포의 밸런스도 좋고, 예, 여기가 짱짱합니다.
그 다음에 토론토, 토론토이고 인디애나, 예, 인디애나 이제 스피드에서 토론토가 인디애나의 스피드를 쫓아오지 못할 것이다. 저는 그런 각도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멤피스이고 휴스턴이 되겠는데, 여기가 이제 요, 요거랑 이 필라델피아랑 마이애미 그리고 십이 번 경기 멤피스랑 휴스턴 이 경기 전 똑같이 고민 많이 했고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지우개 찬스를 쓴다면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쪽에다 이제 썼는데, 그리고 이제 멤피스 휴스턴인데요. 멤피스는 지금 뭐 다른 팀들 뭐 부상자가 있네 없네 뭐 이런 선수 부상 저런 선수 부상, 멤피스 앞에서는 그런 말을 못 합니다. 멤피스는 지금 선수단 운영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고요. 그리고 그 아이엘에 들어가 있는 선수들 대부분이 예, 베스트 파이브에 해당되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멤피스가 지금 상황이 좀 좋지를 못한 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인데, 그런데 휴스턴도 꼬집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홈과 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해요. 상대가 강하건 약하건 원정에서는 어, 너무 못하고, 또 상대가 강하건 못하건 약하건 홈에서는 또 굉장히 좋고 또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멤피스가 조금만 진용이 에, 좀 탄탄하면, 좀 조금만 괜찮으면은 멤피스 쪽으로 어, 역배당으로 멤피스 쪽으로 때려도 될 판인데, 워낙 지금 라인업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홈에서는 한 육십칠 퍼센트의 승률이 나오거든요, 휴스턴은. 근데 원정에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갈피를 못 찾고 여기서 장고를 하게 마련인데, 그런데 아까 요거랑 좀 비슷하다라고 그랬잖아요. 필라델피아랑 마이애미랑 똑같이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것이 그 매치업 구성이. 근데 이쪽은 둘 다 지금 승부 의지가 세고, 여기는 일단 플레이오프 쉽지 않은 뭐 그런 팀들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 포기하면은 그쪽으로 쏠릴 수 있다. 그래서 여기를 지우고, 어, 양방으로, 여기를 좀 양방으로 이렇게, 에, 노리고 갈라치고 들어가면서 노리고 들어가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뭐 그러면 이제 멤피스 사이드에서 응원을 하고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삼 번 경기는 덴버, 덴버이고 새크라멘토의 경기가 되겠는데, 어, 이제 새크라멘토가 back-to-back입니다. 원정 back-to-back입니다. 앞선 경기 여기 이번 회차에서 사 번 경기에 편성이 되어 있었죠. 피닉스랑 새크라멘토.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음 목요일, 에, 이어지는 목요일 경기 새크라멘토가 이제 덴버로 또 넘어가서 곧장 뜁니다. 일정이 좀 타이트하지요. 새크라멘토가 세고 좋은 거는 뭐 다 인정하는데, 아, 근데 이 일정, 일정 자체도 타이트하고 매치업도 되게 세고, 어, 피닉스 세고 다음에 또 덴버 세고, 여기는 덴버 사이드에서 덴버도 홈 깡패지요. 다음에 마지막 십일 번, 십사 번 경기 십일 위 유타, 다음에 레이커스.
경기 되겠습니다. 유타도 좀 이제 흐름을 요렇게 막 흐름을 좀 기복 진폭이 좀 큰 유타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쯤 되면은 이제 승부수가 좀 나와야 될 때 더 이상 어 이제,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어 봄농구 들어가기 위해서는 좀 스퍼트를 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레이커스도 지금 크고 작은 잔부상들도 굉장히 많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뭐 르브론도 그렇고 연령도 좀 높고, 그래서 저는 레이커스는 시즌 후반 가서 좀 고전할 공산이 크고, 유타를 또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라서 여기까지 커버 치고, 예, 요렇게 마무리. 그래서 십사 번 경기 이렇게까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 행운을 부르는 구독, 좋아요 어, 한 번씩 예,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